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22편 22절에서 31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818페이지 부근에 있습니다. 시편 22편 22절에서 24절에 있는 말씀을 우리가 가진 개역개정 성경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주의 이름을 형제에게 선포하고 회중 가운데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너희여 그를 찬송할지어다. 야곱의 모든 자손이여 그에게 영광을 돌릴지어다. 너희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여 그를 경외할지어다. 그는 곤고한 자의 곤고를 멸시하거나 싫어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얼굴을 그에게서 숨기지 아니하시고 그가 울부짖을 때에 들으셨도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 메시아를 기다린 사람들입니다. 독일의 유명한 작곡가인 핸델이 있습니다. 이 핸델이 어느 날 길을 가다가 이제 가발을 잃어버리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 가발이 그 당시에 굉장히 소중한 물건이었는데 어느 한 아가씨가 이제 이 가발을 주워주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이 아가씨가 이제 어디에서 일하는지 알게 되어지고 이제 왕래하면서 이제 그런 좋은 관계를 맺어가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핸델이 이 이발소를 찾아가서 이제 머리를 하게 되어지는데, 이 핸델이 이발소를 찾았지만 그 여인이 이 핸델이 온지는 잘 몰랐어요. 그래서 머리를 하다가 이 핸델이 준 그 메시아의 악보를 이제 다른 사람의 머리를 하는데 사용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이 핸델이 준 이 악보를 가지고 한 그 모습을 보고 급히 그 자리를 빠져나오게 되어진 것이죠. 이 여인은 핸델이 준 그 악보의 소중함과 그리고 또 그 만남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았던 것입니다. 기다림에는 만남이 있고 그 만남에는 또 설렘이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세상의 만남도 누군가를 설레게 하지만 무엇보다 우리의 구원자 되신 메시아주 되신 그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은 너무나 설렌 일인 것입니다. 그 만남의 대상을 가치를 알지 못한다면 그러나 그 모습은 일반적인 모습이 되어지는 것이죠. 시편의 말씀 중에 총 7편의 이제 시편이 메시아의 시편이 되어져요. 메시아를 예언하는 시편이 되어집니다. 그 가운데 오늘 시편 22편은 가장 대표적인 메시아 예언시가 되어집니다. 성탄을 한 달여간 앞두고 있는 우리에게 이 메시아 시편은 참된 만남에 대해서 이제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죠. 참된 만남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우리의 메시아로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를 이제 오늘 시편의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메시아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알고 기다리며 그 만남 속에서 다시 설렘이 회복되어지고 기쁨이 회복되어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을 바라보고 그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의 주 되신 하나님을, 예수님을 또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우리의 그 메시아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십니까? 시편의 말씀에 보면은 첫 번째로 이제 버림받은 메시아에 대해서 이제 나오고 있어요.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당하게 되어집니다. 1절로 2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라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고통 속에서 이 말씀을 하셨죠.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이제 기도하시게 되어집니다. 예수님은 고난을 받으시며 하나님으로부터 철저하게 버림을 당하셨습니다. 고통 중에 부르짖어도 아무 응답을 받지 못하셨습니다. 아무런 기도의 응답도 받지 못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함이었습니다. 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상에서 못 박히시며 하나님의 버림을 철저하게 하나님께 버림을 당했다는 것이죠. 또 하나님께 버림을 당했을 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서도 사람들에게도 조롱을 당하게 되었죠. 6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이니다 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자가 상에서 예수님께서 조롱받으실 것을 구체적으로 예언하는 내용입니다. 사람들은 십자가 상에서 못 박힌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자신들의 머리를 흔들며 성전을 헐고 사흘 만에 다시 세우겠다고 한 자여 너 자신을 구원하라 라고 이제 조롱하기도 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라고 말을 하면서 조롱하기도 했습니다. 대제사장이요 율법교사요 장로들은 내가 남은 구원하였으나 자신은 구원할 수 없다라고 조롱하면서 십자가상에서 내려오면 우리가 믿겠노라 라고 이제 조롱하기도 했습니다. 6절의 말씀처럼 천한 벌레처럼 악인들에게 철저하게 짓밟히고 사람의 비방거리가 되셨으며 백성의 조롱거리가 되셨던 분이 바로 메시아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십자가 주변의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조롱했는데 그들은 자신들이 바로 이 시편의 예언의 말씀을 성취하는지도 모르고 그 예수님을 조롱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고난당하는 이 메시아라는 사실도 알 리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그 믿음의 길을 걸으셨고 그 하나님의 뜻을 행하시며 주의 길을 걸어갔던 것입니다.
또한 원수에게 핍박을 당했습니다. 16절에 개들이 나를 에워쌌으며 악한 무리가 나를 둘러 내 수족을 찔렀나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느헤미야 로저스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만으로 사자들에게 던져질 수도 있다. 톨스토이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박해는 영적 향상의 필수 조건이다. 포엘은 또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은총이 많으면 많을수록 핍박도 심화된다. 그 이유는 열매가 맛이 있고 가치가 있으며 있을수록 나무에 돌을 던지는 일도 심해지는 법이기 때문이다. 헨리 스미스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은 시련을 통해 시험하시고 악마는 유혹을 통해 시험하며 세상은 핍박을 통해 시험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누구를 위해 이와 같이 핍박을 당하시고 조롱을 당하셨습니까? 예수님은 친히 종으로 오셔서 세상에 자신의 모든 것을 던지셨습니다. 온 인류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 사랑을 실천하시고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셨습니다. 이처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너무나 사랑하셨습니다. 그 사랑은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모든 한계를 뛰어넘는 사랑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인 것입니다. 다윗은 버림받은 순간 속에서 온갖 고난을 당하면서 이 메시아를 보게 되어집니다. 고난을 통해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게 되었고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체험을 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 버림받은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어집니다. 사람에게 조롱을 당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보게 되어집니다. 원수에게 핍박을 당하며 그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이심을 이제 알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어떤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참된 구원자이심을 믿고 고백하며 그리고 기다리고 있습니까? 우리는 주님의 오심을 맞이하는 이 대림절 새벽을 깨우며 우리의 육신의 삶의 모습만 깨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적인 삶의 자리와 모습도 깨어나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온 인류를 위해 이 땅에 오시며 자신을 세상에 던지신 것과 같이 성탄을 맞이하는 우리는 주님의 사랑을 품고 세상에 나아가 육신의 한계, 이성의 한계를 뛰어넘는 사랑을 실천하며 믿음 가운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작은 삶을 통해 한 줄기 빛을 발견하는 지체들이 예수님께 돌아오게 되어지고 예수님이 참 구원자이심을 고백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오늘도 십자가의 사랑을 실천하며 성탄을 향한 모든 발걸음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삶의 회복을 이루고 그 회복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사랑을 채우며 그 사랑을 실천하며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제 우리 함께 찬양하기를 원하는데요. 당신은 영광의 왕 함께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당신은 영광의 왕, 당신은 평강의 왕, 당신은 하늘과 땅의 주, 당신은 정의의 아들. 천사가 무릎 꿇고 예배하고 찬송하네. 영원한 생명 말씀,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 주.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불러 왕 중의 왕, 높은 하늘의 영광을 예수 주 메시아네.
당신은 영광의 왕,
당신은 영광의 왕, 당신은 평강의 왕, 당신은 하늘과 땅의 주, 당신은 정의의 아들. 천사가 무릎 꿇고 예배하고 찬송하네. 영원한 생명 말씀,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 주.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불러 왕 중의 왕, 높은 하늘의 영광을 예수 주 메시아네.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메시아 되어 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으시고 그리고 또한 사람들로부터 조롱을 당하시며 원수들에게까지 핍박을 당하셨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너무 존귀한 자로 여기시고 그 사랑에 모든 것을 내어주셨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는 성도의 자세가 어떠해야 합니까? 두 번째가 주님을 맞이하는 성도의 자세입니다.
첫 번째로 주님을 찬양하며 맞이해야 합니다. 22절로 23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내가 주의 이름을 형제에게 선포하고 회중 가운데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너희여 그를 찬송할지어다. 야곱의 모든 자손이여 그에게 영광을 돌릴지어다. 너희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여 그를 경외할지어다 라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다윗은 온갖 고난을 당함으로 인해 미리 메시아를 보게 되어집니다. 고난을 통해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체험을 하게 되어집니다. 고난 중에 임하시는 하나님을 체험하고 찬양했습니다. 그의 모든 슬픔이 기쁨으로 바뀌어지게 되어지고 그의 삶의 모든 고난이 감사로 바뀌어지는 순간이 바로 찬양의 자리에서 일어나게 되어진 것입니다. 우리의 걸음 속에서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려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성탄의 자리에서 주님을 맞이하는 이 발걸음 속에서 나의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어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을 찬양하는 시므온이 있었습니다. 시므온의 모습을 누가복음 2장 25절 이렇게 기록합니다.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라고 이렇게 기록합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 시므온의 모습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성령의 충만의 모습인 것입니다. 의롭고 경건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는 의로운 사람이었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또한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이렇게 의롭고 경건한 것은 어떠한 도덕적이고 윤리적으로 탁월해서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 속에서 나온 것입니다. 주님을 기다리는 그 간절함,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한다는 그 간절함이 그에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주의 이름을 고백하며 말씀의 성취를 기다리며 주님을 찬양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소망하며 헌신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그는 깊은 믿음의 소유자였던 것입니다. 누가복음 2장 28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시므온이 기다렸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어지고 그리고 그 안에서 예수님이 구원자이심을 보게 되어지며 그 아이를 안고 찬양하며 또 주의 이름을 전하며 또 축복하게 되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여호와 경외하기를 힘쓰는 자입니다. 때로는 기쁨과 감사로, 때로는 두려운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여호와를 찬송해야 합니다. 주님이 오실 날을 고대하며 주의 이름을 고백하며 찬양이 끊이지 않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심으로 어둠이 빛이 된 것처럼 고난이 있는 자에게 또 자유함과 또 치유가 그 가운데 나타났던 것과 같이 우리의 삶에 이 찬양의 자리에서 주님의 이름을 고백하게 되어질 때 우리의 삶의 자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삶으로, 하나님의 사랑의 삶으로, 회복의 삶으로 회복되어지게 되어질 것입니다. 주님의 오실 날을 고대하며 주의 이름을 고백하며 우리의 삶의 찬양이 끊이지 않고 우리의 삶에 주의 이름을 고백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는 이 성도의 자세는 여호와를 기억하고 주님께로 돌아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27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모든 나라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예배하리니. 메시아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에는 제한이 없었습니다. 온 유대인에게도 그리고 또 온 이방인에게도 온 세대에도 제한이 없는 그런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였습니다. 이로 인해서 모든 나라의 모든 족속이 주님 앞에 예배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는 주의 초림의 날에도 그리고 다시 오실 재림의 날에도 이와 같은 일들이 일어날 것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분명히 메시아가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다고 명시되어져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자신들이 믿었던 그 문자적인 사실만을 중요하게 여기며 다윗의 혈통으로 오실 그 사실만 알았지 동정녀의 몸에서 성령의 권능으로 태어난다는 사실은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메시아에 대해서 알고 있었지만 그 기다림에 대해서는 간절하지 않았던 것이죠. 율법 학자들도 다윗의 후손이라는 호칭 속에서 이스라엘을 회복할 정치적, 민족적 정복자로서의 왕의 의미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로마에서 해방시켜줄 지상 왕국의 건설자로서 예수님을 고대할 뿐 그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는 잘 몰랐던 것이죠. 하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 구약의 말씀이 성취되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3장 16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여 그렇지 않다 하느니 없도다. 그는 육신으로 <laughs> 나타난 바 되시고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으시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서 전파되시고 세상에서 믿음 바 되시고 영광 가운데서 올려지셨느니라 라고 이렇게 기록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삶 가운데 참된 구원자로 이 땅 가운데 오시고 그리고 또한 그분 안에 참 자유와 평화를 또한 우리에게 가져다 주시며 온 인류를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그리스도라는 것을 우리는 이 구약의 말씀을 통해서 또 그 말씀이 성취되는 과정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참 구원자이심을 고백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대림절 예수님의 그런 탄생을 기다리며 또한 예수님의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 어떠한 다른 곳에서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엉뚱한 자리에 있어서 될 것이 아닙니다. 날마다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게 되어질 때, 그 안에서 주님을 기다리게 되어질 때 우리 안에 참된 구원자 되신 메시아를 알게 되어지고 그 메시아를 온전히 기다릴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대림절 예배의 자리로 나아갑시다. 또한 대림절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립시다. 그리고 대림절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찬양하며 주님의 오심을 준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이렇게 시편 곳곳에 여호와를 인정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합니다. 시편 33편 12절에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시편 144편 15절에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시편 146편 5절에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기다리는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의 복 또 구원의 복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탄을 맞이하며 걸어가는 이 발걸음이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또 기다리며 그 가운데에서 또 설레며 또 그 안에서 그 만남을 고귀하게 여기며 하나님을 기다릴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또 성도의 자세로서 주님을 찬양하며 다른 세상의 어떤 자리에서 주님을 맞이하는 것이 아니라 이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맞이하고 우리의 참된 구원자이신 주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우리는 구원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며 하나님의 백성들이 찬양하며 이방의 나라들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게 되어지는 그 날을 소망하며 믿음 가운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아멘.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 온 나라와 온 민족이 주님께 나와 예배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 자리에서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우리의 모든 삶, 그리고 주님을 맞이하며 오는 그 기쁨을 누리고 우리의 모든 삶이 주님 안에서 회복되어지는 날, 이 성탄의 그날, 그리고 재림의 주님의 오시는 그날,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시간 찬송가 176장, 통일 찬송가 163장 1절, 2절 찬양합니다. 주 어느 때 다시 오실는지 아는 이가 없으니 등 밝히고 너는 깨어 있어
주를 반겨 맞으라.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오늘에 다시 오신다면 부끄러움 없을까? 잘하였다 주님 칭찬하며 우리 맞아주실까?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